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Motline 소입니다. 최근에 좀 계속 이 플랫폼 관련 이슈로 쌈박질이 계속되다 보니까 사실 제가 할 일들을 계속 못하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저희 이제 광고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계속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어 이제 디테일링 프로에서 아이 그거 좀 그냥 싸우면서 광고도 해라. 예, 그렇게까지 말씀을 하시는 바람에 지금 어쩔 수 없이 이 와중에 잠깐 광고 좀 하겠습니다. 근데 뭐 한편으로는 말이죠, 여러분. 여러분들도 지금 이 쌈박질에 막 생전 처음 듣는 용어에 이런 것들을 들어가면서 유튜브를 계속 보다 보면 정신이 피폐해져요. 자꾸 방구석에만 있으면 안 돼. 그러니까 자꾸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요즘에 날씨가 얼마나 좋아요. 이럴 때 어, 이렇게 정말 저렴한 패키지를 구성해가지고 판매하는 거를 딱 보고 어, 괜찮은 제품이네 하면은 딱 주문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좀 세차도 좀 하시고 땀도 좀 빼고. 네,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신형 케이 팔을 세워놓고 이 디테일링 프로 오늘 저희가 패키지로 판매할 제품들을 가지고 세차도 해보면서 플랫폼 얘기도 좀 하면서 이렇게 할 건데, 일단 시작하기 전에 빠르게 제품 소개를 좀 먼저 드릴게요. 어, 패키지는, 기본 패키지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일단 샴푸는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하나를 네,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샴푸 하나, 그리고 이 디테일링 프로의 큐디, 아, 퀵 디테일러, 이거 되게 유명한 제품이에요. 뭐 다른 것 때문에 유명하다기보다도 작업성이 너무 좋은데 예, 발수가 워낙 잘 나와서 예, 그래서 유명한 제품이고, 네, drying 타월, 미트, 버핑 타월, 예, 이렇게 총 다섯 종에다가, 자, 버킷은 일단 기본 구성 품목에는 네, 요 액세서리, 액세서리 요렇게 네 개 빼고, 네, 요 딱 버킷 알맹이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 구성인데, 이렇게 해가지고가 인터넷 최저가가 지금 십만 원이 조금 넘더라고요. 제가 오늘 기준으로 검색했거든요. 근데 오만 구천구백 원. 어, 진짜 여러분들이 어, 요즘에 이 플랫폼 얘기 듣느라고 많이 지치셨으니까 예, 정말 싸게 좀 준비를 했다는 거. 자, 그리고 요 기본 구성 품목 외에 어, 버킷 액세서리가 삼 종. 네, 요렇게 버킷 안쪽에 요렇게, 요렇게 딱 넣어가지고 어, 세차 끝나고 났을 때 이렇게 세차용품을 보관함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세차할 때는 이렇게 또 네, 밖으로 꺼내가지고 네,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세차도 할 수 있는 네, 그 in and out 버킷하고 네, 그립 가드 이렇게 손가락 홈 파여 있어서 네, 이렇게 손으로 돌려가지고 거품도 낼 수 있고, 이렇게 뒤집어서 사용하시면은 이제 세차 끝난 다음에 미트 같은 거 이제 빨래할 때 이 빨래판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는 다용도 그립 가드. 마지막으로 뚜껑. 이 뚜껑은 이렇게 닫잖아요. 그러면은 뚜껑 잡고 흔들어도 안 빠집니다. 그래서 세차 끝나고 나서 이제 용품들 안에 가득 담은 상태로 트렁크에 넣어놔도 이제 쏟아지거나 했을 때 이제 액체가 샌다거나 할 어, 염려도 안 하셔도 되고, 또 뭐 워낙 튼튼하기 때문에 네, 이렇게 계속 뭐 앉아 있고 뭐 이거 밟고 올라가서 세차하고 하더라도 어, 이제 전혀 문제가 없는 네, 그런 버킷이라는 거. 무엇보다도 이제 투명 버킷이기 때문에 이제 안에 이제 물이 얼마나 들었고 거품이 얼마나 들었는지 어, 한눈에 확인하시기 쉽다는 거. 그리고 이제 고강도 플라스틱이어가지고 스크래치도 잘 안 난다는 거. 그래서 요 세 가지 버킷 액세서리는 원래 각각 인터넷 최저가가 지금 만 오천 원. 근데 어, 이번에 세트 구성으로 함께 구매하시게 되면 세 개에서 삼만 원. 예, 그래서 얘도 진짜 싸다는 거. 마지막으로 dolly. Dolly는 이게 원래 인터넷 최저가 육만 칠천 원인데 아, 우리는 이번에 육만 삼천 원. Dolly는 진짜 필요하신 분들만 사세요. 여기에 좀 앉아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세차를 좀 해 볼 건데, 자, 자 세차를 하면서도 좀 말씀을 계속 드릴 텐데, 어, 일단 시작하기 전에 이 현대차 삼 세대 플랫폼, 네, 큰 레이아웃을 한번 좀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어, 삼 세대 플랫폼 안에는 총 세 가지 카테고리가 있어요. 이제 첫 번째가 케이 쓰리, 그 다음 엔 쓰리, 엠 쓰리, 어, 셋 다 삼 세대 플랫폼이라고 하는 건데 세 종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어, 첫 번째 케이 쓰리 플랫폼이 이번에 난리가 났던 그 니로에 사용하는 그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니로 말고도 코나도 사용하고요, 아반떼도 사용하고요, 뭐 이런 이제 좀 컴팩트한 사이즈의 차량들에 사용하는 삼 세대 플랫폼이 케이 쓰리, 그리고 그 다음이 엔 쓰리입니다. 그 위쪽은 사실 전부 다 엔 쓰리를 사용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삼 세대 플랫폼 중에서도 엔 쓰리 플랫폼이 최초로 적용된 차량이 바로 소나타 디엔팔이었어요. 그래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소나타 디엔팔이 처음 나왔을 때, 아, 현대차가 이제 드디어 새로운 플랫폼으로 막 저중심 설계를 구현하고 뭐 덕분에 코너링이 너무 좋아졌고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뭐 스몰 오버랩 테스트도 이제 너무 잘 통과할 수 있게 됐고, 그게 어, 소나타 디엔팔만의 특징이 아니라 소나타 디엔팔에 처음 적용된 지금 이 케이팔에도 적용되어 있는 어, 삼 세대 플랫폼 중에서도 엔 쓰리 플랫폼에 대한 특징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엠 쓰리 플랫폼은 뭐냐? 엠 쓰리는 이제 후륜 기반의 어, 현재 제네시스에서 사용하고 있는 플랫폼이 엔 쓰리 플랫폼이다. 이렇게 해서 어, 현대기아의 삼 세대 플랫폼이라는 거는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뉘어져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오늘은 이 엔 쓰리 플랫폼에 대해서 세차하면서 네, 같이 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샴푸, 샴푸. 프렌치 키스. 이거 향 이름이 다, 다 왜 이래 이거? 아, 이거, 이거 좋은데? 야, 이거 진짜 좋은데 이거는? 프렌치 키스가 떠오르지는 않는데 어쨌든 네, 굉장히 굉장히 좋아요. 저는 어쨌든 프렌치 키스를 넣고, 아, 찍지 마! 미친놈 아니야 이거. 샴푸는 다 만들었고요. 아, 차를 안 씻었구나. 자, 일단 이 냄새가 진짜 좋아. 어, 진, 나 여태까지 정말 많은 카샴푸를 써봤는데 진짜 좋아. 아무튼 여러분, 어, 요 미트는 양모 미트인데, 네, 세차의 기본 한 번씩 이렇게, 이렇게 일정 부분을 닦아주고 나면은 꼭 넣어서 미트에다가 물을 이렇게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네, 거품을 너무 많이 만들어도 네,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한 번씩 닦고, 어, 저 grit guard에다가 꼭 요 미트를 한 번씩 이렇게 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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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라는 거. 이 차 도장면에 눈으로는 잘 보이지 않는 그 미세한 알갱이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게 이제 밑으로 닦으면서, 예, 이 밑에 묻어 있다가 그대로 다른 도장면에 가가지고 이거를 또 이렇게, 네, 닦으면서 그 자리를 swirl mark를 만들어 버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 이 중간중간에 꼭 한 번씩 이제 닦으시라는 거. 자, 여기서, 어, 이 플랫폼이 과연 그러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말하는 거냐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번에도 사실 제일 크게 문제가 됐던 거는 결국에는 그거였던 것 같거든요.
이 플랫폼의 정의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포함되는가에 대해서 어, 좀 해석이 달랐어요. 자, 그런데 오늘 저는 어, 저의 뇌피셜이 아니라 이 현대차가 공식적으로 현대차의 연구원들이 이 엔 쓰리 플랫폼, 삼 세대 내연기관 플랫폼을 만들고 나서 나와서 인터뷰하면서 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첫 번째, 플랫폼은 이 플랫폼의 근간은 뼈대입니다. 근데 그 뼈대가 어디야? 하체. 하체에 있는 뼈대예요. 그거를 어, 연구원분들은 이제 underbody 레이아웃, underbody 차체라고 말씀을 하시던데, 이 차를 underbody와 upper body로 나누는 거는 꼭 예전에 frame body들에서만 하던 거는 아니거든요. main frame이 없이 철판과 철판의 용접으로만 전체 차 뼈대가 만들어져 있는 이런 monocoque body, unibody 차량들 같은 경우에도 어, underbody와 upper body, 뭐 side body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파트를 나누게 됩니다. 자, 그런데 어, 플랫폼은 그 중에서 어디를 말한다? 위쪽 말고 side body, upper body 말고 underbody. 그래서 차를 우리가 띄었을 때 볼 수 있는 그 underbody를 말한다. 그리고 지금 예, 여기서부터 쭉 와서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이어지는 이 중간 패널. 예, 그래서 이 중간 부분을 이제 center floor라고 하고, 예, 그리고 앞쪽으로 와서는 지금 어, 여기서는 안 보이는 이제 엔진룸 열어야 보이는 엔진이 고정되어 있는 그 front side member 있죠. 자, 그리고 front side member랑 어, 이 center floor 사이에 대시, 예, 그리고 저 맨 뒤에 이제 rear floor까지 해서 하체를 총 이렇게 또 네 가지로 구분을 한다는 거. 그래서 플랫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하체구나. 그리고 그 하체는 총 어, 네 가지로 나뉘어지는구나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하체에 붙는 섀시 시스템까지 포함해서 이제 플랫폼에 들어가기는 해요. 같은 이 엔 쓰리 플랫폼을 사용하는 차량들 있죠. 뭐 케이 팔뿐만 아니라 어, 그랜저, 소나타, 케이 파이브, 카니발, 뭐 이 엔 쓰리 플랫폼을 사용하는 모든 차들이 보면 시스템이 동일한 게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조향장치도 마찬가지고요. 이 엔 쓰리 플랫폼 안에서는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 하나만 떼가지고 플랫폼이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라는 거. 제가 좀 숨이 차가지고 네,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게 샴푸만 좀 금방 하고 좀 다 계속 말씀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drying 타월. Drying 타월 쓰는 방법은 다들 아시죠? 네, 절대 빡빡 문질러 닦지 마시고 그냥 얹어서 당기고 또 그냥 얹어서 당기고, 네, 이렇게 물기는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 타월은 워낙에 네, 흡수량이 많기 때문에 타월 하나 가지고 차 한 대 정도 물기는 그냥 뭐 충분히 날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사실 지금 이 차는 관리가 거의 안 돼 있는 차량이어가지고 도장면에 물기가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 그렇지, 이제 오늘 작업하면서 보여드리겠지만 이제 quick detailer 같은 거 뿌려가지고 작업해놓고 나면 사실 거의 뭐 이제 물기가 남을 이유도 없거든요. 요거 그냥 얘는 작업성이 진짜 편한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본넷 한 판 보여드릴게요.
그냥 대, 막 뿌려요. 막, 막 뿌리고 솔직히 그냥 막 닦아도 돼. 이 흰색이어가지고 클로즈업 해봐. 잔사가 안 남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얘도 냄새가 좋다. 이렇게까지 하면 되는데, 자, 어, 보네트에 물을 한번 뿌려볼게요. 아까는 발수가 사실 거의 없었거든요. 뭐 그냥 한번 대충 이렇게 바르고 나면은 요 정도 퍼포먼스가 나온다는 거. 자, 그리고 지금 물 호스가 없어가지고 water drying은 보여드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바가지에 물 담아가지고 한번 이렇게 부어볼게요. 아, 그냥 많이, 많이 됐잖아요. 이거 물, 물, 바가지로 물 부은 거니까 그냥, 네, 이거 water drying이 아무튼 어, 이게 물 호스로 하면 된다. 삼 세대 플랫폼의 핵심 중에 핵심을 또 하나 좀 설명을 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모든 플랫폼이 그렇지만 삼 세대 플랫폼에 와서는 유난히 현대차가 강조한 포인트가 있어요. 그게 바로 안전이에요. 그리고 모든 플랫폼들이 사실 새로운 플랫폼이 나오면 안전을 최우선으로 강조를 합니다. 굉장히 많은 이제 충돌 분산 구조나 그리고 이제 small overlap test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얼마나 잘 통과하냐 마냐가 이 플랫폼을 얼마나 잘 만들었냐에 따라 나뉘거든요. 그 small overlap test는 다들 아시죠? 여기 사분의 일만 박치기 해가지고 보는 테스트입니다. 가끔씩 small overlap test를 그냥 단지 뭐 얼마나 많이 이제 안 부셔졌냐, 얼마나 많이 이제 차가 보호됐냐, 이제 뭐 이런 걸 기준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차가 안으로 많이 안 밀려 들어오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제 점수 잘 받은 차량들 보면은 땅 부딪히고 나면은 가던 방향 그대로 이렇게 가요. 이렇게 비껴치기 해가지고 앞으로 쑥 갑니다. 아, 그리고 이게 중요한 이유는 혹시 딱 박아가지고 자세가 이렇게 흐트러진다라고 하면은 정면에서 에어백 터지고 사이드 에어백 터지고 하는 것들이 아무 의미가 없어질 수가 있거든요. 앞으로 박았을 때 에어백이 앞에 터지는데 차가 돌면서 사람 머리가 옆으로 가서 중간을 때린다고 생각해봐요. 예, 그러면은 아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이 small overlap test를 하는 건데, 구체적으로 이 현대차 삼 세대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흡수율의 극대화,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 받든 아, 에너지를 흡수시킬 수 있는 그 효율을 좀 증대했다. 그만큼 이 승객석을 안전하게 좀 보호하겠다. 어, 그리고 충돌 시에 차량의 자세를 최적화하는, 네, 여기에 가장 큰 초점을 맞추고 이 플랫폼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도 앞으로는 어, 플랫폼이다 라고 얘기를 들으면, 야, 저 플랫폼은 얼마나 튼튼한 차체 구조를 가지고 있지? 얼마나 튼튼한 이 underbody 차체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지? 어, 얼마나 충격을 잘 흡수할 수 있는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지? 이런 것들을 이제 집중해서 앞으로는 아, 플랫폼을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에 계속 이슈가 됐던 그 이지엠피, Electric Global Modular Platform과 마찬가지로 어, 이 삼 세대 내연기관 플랫폼 또한 modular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이 modular의 개념에 대해서도 좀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좀 쉽게 먼저 개념을 좀 잡아드리면, 이 modular라는 건 우리가 레고로 따지면은 우리 옛날에 어릴 때 레고 가지고 놀 때 이렇게 직사각형 레고 기본 밑바탕 판이 있었잖아요. 그 판에다가 우리가 막 레고를 올려가지고 막 집도 만들고 뭐도 만들고 막 그러면서 놀았잖아. 어, 이 차체가 그 레고의 판의 역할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차체는 그 모듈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 바닥이 변하지 않는 상황에서 이 위에 올라가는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부품의 단위를 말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구체적으로 연구원분들이 이제 뭐라고 말씀을 해주시냐면, 어, 플랫폼을 모듈화한다는 것은 플랫폼을 구성하는 부품들을 단일 또는 여러 가지로 조합하여 모듈로 구분함을 의미합니다. 예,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엔 쓰리 플랫폼은 전부 다 똑같은 subframe이 올라가잖아요. 예, 그러니까 엔진룸의 구조가 대부분 비슷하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위에 올라가는 일단 대표적으로는 엔진이 될 수 있겠죠. 지금 여기 들어가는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 네. 이 엔진을 예, 모듈 단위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어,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은 이 엔 쓰리 플랫폼을 사용하는 차들끼리는 엔진 스펙이 다 똑같습니다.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얘보다 차가 한참 큰 뭐 카니발부터 시작해서 소렌토, 산타페, 그리고 이 케이 팔, 그랜저까지, 예, 여기 들어가는 엔진 미션이 전부 다 일 점 육 터보의 육 단 오토, 같은 엔진과 미션을 조합해서 이렇게 여러 차종에 모듈화 해가지고 이제 막 사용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거는 어, 이 엔 쓰리 플랫폼 안에서 모듈화가 된 거예요. 요 판때기 안에서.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엔진이 아무리 모듈이라고 해서 엠 쓰리 플랫폼, 뭐 제네시스 라인에 가, 갑자기 갖다 쓰겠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안 된다는 얘기인 거죠. 자, 그래서 그리하여 결과적으로 제조사가 이 난리를 치면서 어, 이걸 모듈화하고 플랫폼을 만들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그거는 바로 원가 절감입니다. 자, 그런데 어, 여러분들이 이 원가 절감이라는 거를 꼭 안 좋게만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는 말씀을 좀 오늘 꼭 드리고 싶어요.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제조사가 원가를 절감했어요. 그만큼 원가가 낮아졌어요. 그만큼 소비자 가격을 낮췄다고 생각해보자고요. 자기네 마진은 그대로 유지하고 소비자가를 함께 낮췄어. 그러면 소비자한테 좋은 거 아니에요? 이제 modular 플랫폼이 되면서 여기 들어가는 엔진, 카니발, 소렌토, 산타페, 그랜저에 들어가는 엔진을 다 같이 쓸 수 있게 됐고, 결국에는 이 하나의 엔진을 더 많이 찍어낼 수 있게 됐잖아요. 그만큼 제품의 단가도 물론 떨어지겠지만 아, 그 제품의 완성도, 안정성도 네, 계속해서 이제 올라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무조건 이거를 원가 절감은 안 좋은 거야라는 측면에서만 접근하면은 어, 지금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예, 자동차는 전부 다 이제 modular 플랫폼으로 가기 때문에 전부 다 안 좋은 차가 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꼭 원가 절감을 안 좋은 측면으로만 우리가 생각하지는 말자는 거. 자, 어, 앞으로는 이제 무슨 차가 새로 나오고 플랫폼이 새로 나왔다라고 할 때 어, 어, 저 차는 어떤 안전구조를 좀 이번에 더 강화했나, 어, 그로 인해서 이번에 어떤 차들과 모듈을 함께 공유를 하나, 네, 이런 것들을 이제 보시면서 차량을 구매하시게 된다면 뭐 차량 소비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제일 중요한 거는 네, 오늘 광고를 하기 위해서 네, 찍었다. 싸니까 많이 사자.